요즘 친구들은 태어나서부터 차가 있네요. 대호토이즈의 벤츠 EQA 유아 전동 푸시카는 아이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전동차와 푸시카의 두 가지 기능을 완벽하게 조화시켜 부모와 아이 모두에게 편리함과 재미를 선사합니다. 리모컨으로 조정 가능한 전동 모드 덕분에 아이가 안전하게 즐길 수 있으며 속도 조절이 가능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햇빛을 가릴 수 있는 차양막과 부드러운 가죽 시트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조립 또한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완성할 수 있고 세련된 디자인은 공원이나 쇼핑몰에서도 주목받기 충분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으로 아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즐길 수 있어 더욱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안전벨트와 견고한 구조로 아이의 안전까지 고려했기에 부모님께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벤츠 EQA 유아 전동 푸시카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아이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대호토이즈 BMW Z four 푸시카 플러스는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푸시카와 붕붕카 두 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놀이를 제공합니다. 특히 에바 저소음 고무바퀴 덕분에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해 부모님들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와 멋진 BMW 디자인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부모님에게도 큰 만족감을 줍니다. 또한 핸들에 내장된 경적과 음악 기능은 탑승하는 재미를 더하며 발판의 여닫이 기능은 아이가 스스로 탈 수 있게 도와줍니다. 햇빛 차단을 위한 캐노피는 필수적인 요소로 야외 활동 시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조립 또한 간편하여 배송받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부모와 아이 모두 즐길 수 있는 대호토이즈 BMW Z four 푸시카 플러스는 어린이집 등원이나 산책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귀여운 모습으로 주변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대호토이즈 THE NEW 레인지로버 전동 푸시카는 아이들이 꿈꾸는 멋진 차를 실현해준 완벽한 선택입니다. 사용 후기들을 종합해보면 이 제품은 단순한 푸시카가 아닌 전동차 모드와 푸시 모드를 동시에 즐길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안전성과 편안함을 고려한 디자인은 물론 블루투스 기능으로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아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조립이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완성 후 아이의 행복한 표정과 함께하는 시간은 그 모든 노력을 상쇄합니다. 세심하게 디자인된 디테일과 안전장치 덕분에 부모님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기능으로 아이들이 질리지 않고 오랫동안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전동 푸시카는 아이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며 가족 모두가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귀여운 외관과 뛰어난 성능으로 아기에게 최고의 선물로 추천드립니다.